요거는 two shot인데 어떻게 하다가 좀 뭔가 비껴났다 싶으면 좀 잡아주세요.
야,
싫다고 하면 어쩔 거예요?
어쩔 거예요? 직접 여기 오라고 하면 어쩔 거예요?
감동, 어? 어쩔 거예요?
뭐 어떡하라고요?
백 퍼센트 T야 저 사람도요.
나 오늘 장사 안 해.
자주 쓴 유행어는? 너 유행어 있었니?
없지 언니. 있었으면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겠어?
너 유행어 많았잖아.
아유 알아야지 유행어지.
아이, 남들이 모르는 거 한번 해봐봐.
나만 알지. 아유 나 요즘 그림에 꽂혔어. 다 모르잖아.
그게 뭐야?
아 그러니까 유행어 없다고 했잖아 이 지지배야.
하는 거 괜찮아 언니, 나도 없어.
너는 너는 있을 리가 없지.
<laughs> 나도 없어.
너는 왜 레베카 이런 거 하면 되잖아.
<laughs> 근데 난 레베카를 한 적이 없는데 <laughs> 왜 내가?
뮤지컬에 대해서 상식이 없는 사람들은 레베카밖에 몰라.
어.
언니는 뮤지컬 말고 딴 것도 좀 없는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또 시작이야. 아유 진짜 이걸 요렇게 쳐 아니면 요렇게 쳐.
아, 저, 아유 그만해. 아이고 그만해,
언니 얘 좀
이왕 친 거
그만해.
혼내줘.
가슴으로 쳐줘.
어, 야 가슴으로 치면 내가 이기지.
와, 아유, 아유 그만해, 그만해.
아니.
아니 애가 저기 뮤지컬판에서 막 이 심각한 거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재밌는 사람들 보니까 이게 이게 재밌는 사람들
아. <laughs> 재밌는 재밌는 사람들.
야 이게 뭐 이게 뭐야?
보니까
아니 내가 내가 방금 자신 자기 자신이 그렇게 했어.
음, 어 그럼 그럼.
어 그런 거지.
어.
사실 요쪽으로 좀 하긴 했지.
<laughs> 어, 그렇지.
이렇게 재밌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어 근데 왜 자꾸 나만 기분이 나빠지는 것 같아?
재밌는 사람들. 재밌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기분
어.
아니야.
탓이야.
응 따뜻한 여자야.
아니 여기 왜?
어머!
어 잠깐만.
어머!
뭐야?
뭐야 누구야?
아 여기 뭐 떡볶이 드시러 오신 거예요?
아니 떡볶이 뭐 유명하다 그래. 안녕하세요.
어.
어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나!
에.
세상에, 우리 현수아님, 어머, 어머
현수 언니. 어.
아 인사가 있네요.
세상에.
인사가.
어,
아이 진짜 한 번
예.
그럼 그럼 그럼.
더 보여줄까?
예.
우리 현수아님.
현수 언니. 눈을 어디다 두는 거야? 초점이 없네. 어?
야 세상에.
아, 예, 아유.
어머, 내가 텐션이 그냥 쫙 올라가는 거 보여, 언니?
아, 예.
야, 너 텐션이 너 좀 내려야 될 것 같아. 지금 거의 지구 밖이야.
어. 그러니까.
어, 여기 아주머니 분이 너무 부담스럽게 쳐다보셔가지고.
어? 맞나?
<laughs> 아니.
아니.
눈 섀도우랑 여기 입술색이 똑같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 오늘따라 유달리 이렇게 화장이 뭔가 경극하시는 분들 <laughs> 메이크업을
음.
아,
생각났어. 변검.
어.
어.
아 변검.
어. 한번 보여주세요.
어.
시작.
네, 하, 흠, 홍, 해, 하.
시. 하. 음. 오. 내가 봤을 때 너는 표정 변화 없어도 그냥 웃길 것 같아.
음. 아, 언니 무슨 말이야?
너 왜 그렇게 크게
저는 아주 그냥 타이밍이 보면은 약간 나 당할 때 되게 크게 웃는다 언니.
언니가 타격감이 좋아.
그래. 아. <laughs>
아니 제가 호칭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그냥 편안하게.
아, 잠깐만.
어.
정해달라고 해보자.
아 그래 그래.
어떻게 처음
뭐라고 부를지 애칭을
애칭을 정해줘.
만나는데.
좀 정해줘봐.
어.
여기는 청천 아줌마.
청천.
청천, 호청천
그게 뭐야?
너무 청천.
아줌마.
근데 청천 언니 이러니까 너무 청순하고 좋다 언니.
에.
어, 맞아.
작두를 대령해라.
작.
흐이자 흐이자.
아니 그래서 내 애칭은 뭐야? 어머.
어여여여여여.
<laughs>
나
아유.
미안해.
불렀어?
잠깐만 있어봐. 야, 류, 류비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한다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어머, 내가 여기서 제대로 걸어줄게. 한번 해봐.
어, 어. 자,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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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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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언니 나 있잖아.
어, 너 괜찮니?
이 언니 구 퍼센트 진짜 나 발등 찍었거든? 나 지금 연기 못하겠어. 진짜 너무 아파 언니. 존나 아파. 언니 여기.
야, 너 스킨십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언니 이렇게 힘든 스킨십이라면 나 잠깐 쉴래.
어.
스킨십 쉴래.
아니, 근데 우리 현수 씨는 어떻게 떡볶이 좋아하세요?
갑자기 빵을 어디서 가져온 거야?
아니 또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냥 내가 알아서 주워 먹을게.
배가 많이
에.
응.
고팠나 봐.
응.
아니 저는 떡볶이 너무 좋아하죠. 떡.
아, 어떤 떡볶이가 제일 좋아?
저는 라면 넣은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요.
라볶이를 좋아하는구나.
라볶이를 좋아해요.
어, 라볶이 여기 있는데. 어, 내가 들어갈까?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볼래? 어?
<laughs> 아니 들어가 들어가 주세요.
어때? 어? 들어갈까? 지금 집어넣어.
들어가 주세요.
어, 지금 집어넣어, 집어넣어.
아 들어가 주세요.
지금이야.
그냥
어
응.
어, 진짜 이거 넣을 판인데 언니?
요대로.
아유 무서워.
<laughs> 예.
내가 봤을 때 넌 이거 촬영하다가 한 전치 사 주는 나오겠다.
아까 구배 찍혔지. 뜨거운데 들어가야 되지.
에.
그럼
에.
내가 많이 이렇게 힘들어요.
에.
아우 진짜 내가 너무 속상해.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손을 그렇게 덥석 잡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에. 에.
손이 빠르다는 거야. 그만큼 손에 스피드가 있다는 거지.
에.
손맛이 좋다는 거지.
에.
삭삭삭삭 사삭삭삭삭 삭삭삭 삭삭삭삭.
도벽이 좀 있거든 우리 언니가.
아, <laughs> 많은 걸 가지고 계셔. 여러 가지 재능이 많으셔.
아우 정말 왜 그래 언니?
예.
진짜 왜 그래?
야, 너 진짜.
어어어어어.
어. 아유 진짜.
같이 싸워, 같이. 싸울 거면 같이 싸우자.
아, 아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아유 그러지
싸웠어야 되는 건데, 그지?
어, 진짜 이렇게.
말라고.
그지?
아니요, 그러지 말라니까.
아니, 아니 근데 원래 컨셉상 이제 하는 척만 하는데 다 진짜로 살을 들이 살이 닿네요. 살이 다. 아니 이럴 거면 근데 저도 집에 지금 셋이 살고 있는데 셋이 나올 걸 그랬어요.
어, 맞네.
어머.
소개팅 느낌으로.
아니, 그러고 보니까 혼자 사시는 게 아니시잖아요.
예. 아이 그죠 그죠. <laughs>
뭐라고요?
혼자, 혼자 사시는 게 아니세요.
누구랑 살고 있어?
제가 또 이제 요즘에 잘 나가는 쇼박스의 조진세 씨.
아,
어,
조진.
룸메이트 조진세 씨.
예, 조진세 씨.
그 턱이 여기 턱 프레스.
음, 음,
아.
그 다음에 예, 예.
턱으로 이렇게 찍어 내리시는 분 있잖아요.
어, 찍어내리는 거.
예, 여기 찍어 내리시는 분.
예.
그분이랑.
그 하이픽션 채널의 방주호 씨.
어?
아, 요즘에 그 조폭들이랑 많이 만나는 그 집에 우리도 거기 한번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럴 거면 세 명이서 나와서 소개팅 할 걸 그랬어. 에, 에.
어, 나는 문신을 전체 다 할 수 있는데 좀 잡아줘요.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음.
이레즈미로다가.
어, 앞뒤로 다 박을 수 있으니까.
예.
어, 어 그럼.
얼굴에도 할 수 있어.
저게 또 살살 긁네. 어이, 저 신났네. 어, 쟤 좀 혼내줘. 날 너무 괴롭히잖아. 아이, 혼내줘.
근데 막걸리 잔 아니에요? 이거 막걸리 잔.
어떻게 막걸리 꺼내와?
지금 현수는 고등학생이라 그럴 수가 없어요.
아, 너 고등학생이야?
예, 아예 극상 고등학생이잖아요. 또 현수 씨가. 예.
아, 원래 술은 어른한테 배우는 거야.
제일 나이가 많거든요, 여기서.
예.
그래서 어, 언니, 언니, 어.
그걸 왜 그렇게 강조하고 그래? 언니는 참 못됐다.
그럼 몇 살 차이세요, 다?
나 이 언니랑 한 열 살 차이 나.
나도 이 언니랑 열 살 차이나.
내가
너는 그러면 학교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고등학생이야?
예.
네.
저 고등학생이에요.
어휴.
어?
어, 난 대학생이야. 전 아직 태어나지 않아. 어, 뜨거워요. 어, 뜨거워.
예.
먹어봐. 어, 먹어봐.
이거 바로 먹어도 되나요, 이거?
어.
아니, 그건 내 건데 왜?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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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네가 이거 먹어야지.
먹어도 되는 거죠, 이거?
응, 그럼 그럼.
<laughs> 잠시, 왜 다가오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왜 다가오시는 거예요?
먹어 먹어. 아.
예, 이럴 거면 그냥 씹어주세요. 저희 어머니처럼.
어, 씹어줄게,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사자들은 자신들의 영토에 들어온 버펄로를 결코 놓치지 않는다.
예.
이것이 자신의 영역임을 알린다.
저 씹는 것도 꽁트야.
자, 어떻게 줄까? 숟가락에 얹어줄까? 아니면 바로 전달해줄까?
사자들은 먹이를 공유함으로써 가족 간의 유대감을 다진다.
다 씹어서 먹을 게 없어서 얘가.
잔뜩 긴장한다.
근데 여기 뭐 진행 순서 같은 건 없나요?
아이고. 아니 그래가지고 어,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금?
네. 아, 저는 집에서 왔죠. 집에서. 또 셋이 사는 본가는 원래 저기 미아사거리.
아, 그럼 본가가 어디세요, 본가? 아, 저 서울 사람이네.
아, 서울 사람이구나.
서울 사람, 서울 사람.
난 부산 사람이야.
아, 부산이시구나.
음.
사투리를 아예 안 쓰시는 거예요?
어, 그럼.
네. <laughs> 사람 좋아해가지고.
원래 남자들은 부산 여자 그 사투리 쓰는 여자 좋아하지 않나?
아, 사투리 쓰는 사람 너무 좋아하죠.
그런데 얘 뭐합니까?
그런 사투리를 좋아하는 게 아닐 텐데. 뭐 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오, 진짜.
오늘 저녁에 뭐 하는데?
오.
야, 이런 식으로.
마 살아있네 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물어버릴 거야.
아.
아이씨.
아니 그래가지고 셋이서 같이 이렇게 있으면 뭐 싸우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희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또.
응.
어?
진짜로?
단 한 번도. 네.
그러면 담당이 있을 거 아니야, 각자.
네. 아, 진세 형은 또 돈을 또 많이 내. 월세를 좀 더 많이 내기 때문에
어.
어.
집안일을 하지 마라. 네.
어.
어. 이거 좋다.
네. 그리고 저랑 이제 주호가 나머지를 내면서 집안일.
나는 월세도 내고 집안일도 할 수 있는데.
언니 입냄새 나니까 좀 집어준다. 아우 씨. 궁금한 거 생겼어.
네.
나, 어.
어떤 스타일 좋아해?
내 말, 나
아.
어, 이거 알아야지.
내가 궁금한 게 이거였어.
어, 그러니까 이제 좀 이제 정리를 할 때가 됐단
아.
그래.
말이야.
이제 뭔가 시작하는 것 같아. 이제 진짜 뭔가 토크쇼 같은.
삼 개월 된 새끼 버펄로가 걸려들었다.
어, 저 이제.
어, 뭐, 아, 이거 친 거 내가 좀 주워 먹어도 될까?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자, 이상형이 어떻게 돼?
말해봐. 너무 궁금하다.
저는 어디서도 항상 말하지만 통통한 여자가 좋아요.
아.
통통
좀 통통통.
이것이 자신의 영역임을 알린다.
통통하네.
응.
귀여.
어, 계속 얘기해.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왜?
야, 이거 못 보, 못 보던 거네, 이거.
응. 얘기해.
네.
어, 어, 그래, 잠깐만, 이거 여, 눈사람 만든 거야?
이런 거 없어? 왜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없어? 어, 자, 그리고 통통하고.
야, 이거 잘
이건
응.
만들었다.
퉁퉁이잖아.
난 여기가 좀 통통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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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거기 통.
네.
나도 여기 통통해. 어, 그래서. 어, 통통하고.
난 내장 지방이 통통해.
어. 그건 확인이 안 되잖아.
통통하신 귀여우신 분을 좋아하고 외적으로.
응, 그리고 그리고.
예, 예.
귀여운 거야? 아, 저 귀여운 것도 되게 잘한다.
<laughs> 어, 귀여운 거.
이곳이 자신의 영역임을 알린다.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눈이 무쌍이 되게 매력적이야, 그지?
네. 아, 예.
원래부터 가족 매력인가?
예, 다 무쌍이에요, 저희 집은.
난 또 내가 쌍꺼풀 없는 남자를 좋아하거든.
아.
나도 쌍꺼풀 없는 남자 좋아해. 응.
그래? 아니 지금 약간 이러니까 되게 못생겨 보인다.
아, 이게 어.
<laughs>
나 또 이상형이 바뀌었어. 쌍꺼풀 있는 남자로.
아, 그래?
어, 또 없어졌네. 이를 어쩐다.
어?
그냥 난 네가 좋아.
<laughs>
나는 진짜 쌍꺼풀 없고 이렇게 콧날이 이렇게 오똑한 남자를 너무 좋아해.
나 지금
예.
어.
하면서 수술인지 아닌지 본 거야? <laughs> 수술인지 아닌지 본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찝지 마.
어.
어, 어, 아 너무 오똑해가지고.
예, 안 해, 안 했어.
응.
야, 나 유혹이 있었는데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오, 돼지코가 되네. 나도 돼지코 돼. 난 나도 수술 안 했어.
<laughs> 너무 세게, 너무
언니는 가만히 안 해도
어.
세게 하지 마.
그냥 이렇게 약간 돼 있어, 이렇게.
너무 세게 하지 마.
아, 아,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피지 살짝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네.
아, 근데 입술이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이렇게 하면은 어떤 느낌일까?
어떤 느낌이긴 뭘 어떤 느낌?
뽀뽀를 하면요.
뽀뽀 언제 해봤어?
최근에 뽀뽀는 뭐
어.
잔뜩 긴장한다.
한 달 됐죠.
<gasps>
그래? 한 너무 오래됐다. 그럼 지금 <laughs> 너무 오래됐으니까 너무 오래됐으니까 한번 해보자.
야이, 야이 지지배야. 어? 야,
갱신해야 되니까, 갱신해야
어.
어, 갱, 어.
갱신해야 되니까.
되니까.
어.
그 갱신은 내가 좀 할 수 있을까?
만료돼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그래가지고 요즘엔 주로 어디서 활동을 하고 계세요?
사실 예.
임성욱에서 활동하던데.
어.
임성욱에서 활동하고 뭐 나가진 않고 집에 멤버들이 있으니까 또 굳이 안
아유.
아,
나가고 집에서 많이 놀아요, 저희는.
아, 아, 집돌이들이구나.
예. 다 집돌이죠.
집에서 뭐 하고 놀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데이가 있어요. 오늘은 진수 형이 좋아하는 영화 보는 데이.
어머.
아.
다음 날은 주호가 좋아하는 영화 보는.
어.
이런 식으로 축구 보고 영화 보고.
성욱이가 좋아하는 여자 보는 데이는 어때?
좋은 데이.
좋은 데이, 좋은 데이 광고 받고 있습니다.
예, 좋은 데이. 예.
나도 좋은데 좋아.
예, 좋은 데이 좋아요.
음.
함께하면 좋은 데이. 그럼 최근에 본 영화가 뭐예요?
관상도 보고 관 관상.
관상! 관상이 재밌지?
관상.
관상에 나 나오잖아.
뭘로?
예?
그래?
김혜수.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진짜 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쏠 수 있어. 넌 진짜 쏠 거야. 내가 진짜 언젠가는 쏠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가도 되지 않나?
가지 마.
아니, 그래서 어디 갈 건데?
또 여기 데려올 여기 또 데려올 사람 찾아야지.
같이 가자.
또 찾아올게요.
어, 가자.
집에 갈 거 아니야? 같이 가자 어차피.
예, 가야지 가야지.
같이 가자.
아니 데려올 사람 내가 찾아올게.
이쪽으로.
아니, 같이
계시면은
어.
가자.
내가 알아서 찾아올게요.
아니 아니야.
아니 여기 계세요.
아니야.
아니, 같이 가자.
계세요. 여기 계시면은 제가 찾아올게요.
아니, 어디 가는데?
제가 찾아올게요.
나 너네 집 어딘지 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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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 오늘 장사 안 해.